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04장, 찬송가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 쇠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같이 볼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0장 1절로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0장 1절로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0장 1절로부터 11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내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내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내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저희들이 보는 본문 이전까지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의 멸망과 심판을 계속해서 외쳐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인 30장부터는요, 앞에서 계속되었던 심판의 메시지와는 다르게 이스라엘의 회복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0장부터 특별히 33장까지를 이 위로의 책이다 이렇게 불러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살피기에 앞서서 이 위로의 책이라고 하는 말, 그러니까 앞에 이미 많은 심판과 멸망의 메시지 이후에 회복과 위로를 전하는 이 순서를 보면서 우리들은 이 심판의 메시지의 목적이 심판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고 회복과 위로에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의 본심은요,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또 위로하는 것에 있다라고 하는 걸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1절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오늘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내가 하는 말을 책에 기록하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이제 선포될 말씀이 중요하다라는 뜻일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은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오래전에 앗수르에 의해서 사로잡혀 갔습니다. 그리고 남유다의 백성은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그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이미 1차, 2차 두 차례에 걸쳐서 사로잡혀 갔어요.
그런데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정한 기간이 지나면 반드시 회복시켜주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간직하라 말씀하시죠. 말하자면 그 말씀을 두고두고 보면서 회복을 소망하라 라고 하는 의미일 겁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수시로 확인하게끔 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을 붙들면서 위로를 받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잘 견디라 라고 하는 뜻일 거예요. 그리고 그 회복의 날에는 이스라엘과 유다가 바벨론에서 풀려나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는 그날이 될 것입니다. 4절부터 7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여기까지 먼저 보시면요, 지금 죄로 인한 재앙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해산하는 고통의 비유를 해서 그 재앙을 설명하고 있어요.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여러분, 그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습니까? 예, 없죠. 그러니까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는 없듯이 여태껏 듣도 보도 못한 말도 안 되는 재앙이 이스라엘에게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남자가 해산하는 것과 같은 일이 있을 수 없듯이 그러한 일이 이스라엘에게 일어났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들이 생각해 봐야 하는 건 이 해산의 고통에 이 고통을 비유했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해산의 고통에 비유했다는 건 이것이 고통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어머님들은요, 해산의 고통 알고 계시죠? 죽을 것 같은 고통이다 이렇게 말들 하십니다. 하지만 그 고통이 지나면요, 그 고통을 잊을 수 있을 만큼의 큰 기쁨이 옵니다. 당시 해산하는 고통은요, 의학이 지금처럼 발달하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해산하다가 죽는 사람들이 훨씬 더 지금보다 많았을 겁니다. 그러니 해산을 한다는 것은 목숨을 거는 것과 마찬가지의 두려움, 그 어떤 것보다도 큰 두려움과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요, 이 해산의 고통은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기쁨으로 마침내 끝이 나게 됩니다. 생명이 태어났을 때요, 그 기쁨을 누리게 되고 해산의 고통을 다 잊고도 남는 큰 기쁨이 찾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이 듣도 보도 못한 이 재앙은 마침내 다가올 회복을 위한 재앙입니다. 말하자면 이 재앙의 시간은요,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결하게 하는 시간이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 정금과 같이 나아가게 하는 시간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어쨌든 그러한 고통이 이스라엘 가운데 임하였다라고 하는 거죠. 7절 마지막부터 같이 계속 보시면요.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지금 여기에서 멍에와 포박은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게 받는 압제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묶여있던 포로된 멍에를 꺾고 포박을 끊으심으로 구원하리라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멍에와 포박을 끊고 난 이후에 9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방신을 섬기던 멍에를 끊어버리고 여호와를 섬기게 된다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하죠. 여러분, 이건 복합적이면서도 또 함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그들을 지칭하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바벨론과 이방의 멍에에서 벗어나서 독립된 나라, 주권을 가진 나라를 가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이 다윗 왕을 섬긴다는 건 여러분이 다윗 왕을 다시 어떻게 섬기겠어요? 다윗은 이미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표현은 다윗처럼 훌륭한 통치자, 궁극적으로는 다윗의 왕권을 이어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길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10절과 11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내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마쳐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두 가지 같이 적용해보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들의 정체성을 기억하는 겁니다.
여러분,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땅도 없고 집도 없는 이 포로로 끌려간 그러한 상황이 있지만 사실은 그들은 돌아갈 땅이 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비록 포로라는 상태로 살아가고 있지만 그들의 정체성은 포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또한 이 땅을 살아갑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돌아갈 본향이 있죠. 우리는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지금 죄의 종노릇하기도 하고 죄의 포로로 살아갈 때도 있지만 결국 본향으로 돌아가게 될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래서 바벨론에서 집을 짓고 텃밭을 일구고 열매를 먹고 잘 살아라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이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면서 이 땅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비록 이 땅을 살아가지만 본향을 사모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더 크게 하늘나라 본향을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 11절에 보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사랑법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이게 무슨 말이죠? 마치 부모가 내 자녀라고 해서 잘못한 것을 그냥 덮어주지 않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지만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눈 감고 넘어갈 수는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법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 궁극적으로 무엇을 통해 나타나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죠. 죄 없으신 분에게 우리들의 죄를 전가시켜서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있는 죄를 없는 것처럼 안 하세요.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써 죄의 값을 대신 치르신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를 향한 사랑을 드러내신 겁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밝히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누리시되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면 좋겠어요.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확정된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참된 안식과 자유함을 누리시고 감사와 순종의 삶을 주님께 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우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통하여 함께 생각해 본 것처럼 이 땅을 살아가되 더 큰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 본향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확정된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며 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더 깊어진 감사와 순종을 우리 주님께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본향을 사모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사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두 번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밝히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붙들며 누리면서 살아가는 성문 공동체 되게 하소서. 마지막입니다. 7, 8월 동안 진행되는 여름 사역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여름 사역들 잘 준비되게 하시고 진행되는 모든 사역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그 사역으로 은혜가 풍성히 누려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